이 장난감은 치료실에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던 장난감이었습니다. 이 장난감은 역할 놀이도 가능하며 양손의 협응 능력과 조작 능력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감통백과 TV.
안녕하세요. 감통백과TV 강쌤입니다. 오늘은 쉽게 따라하는 감각통합 시간으로 내돈내산 작업치료사가 추천하는 장난감을 소개해드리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감통백과TV에서는 소근육, 대근육, 시지각 등 아이들의 발달에 도움이 되는 장난감을 직접 구입하여 놀이, 팁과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감통백과 TV.
첫 번째 장난감은 보석 발굴 놀이입니다. 이 장난감은 치료실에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던 장난감이었습니다. 조작하기도 쉽고 장난감 보석이 들어있어서 아이들의 호기심을 높여주었던 장난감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3세 이상입니다. 이 장난감은 역할 놀이도 가능하며 양손의 협응 능력과 조작 능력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바위 안에 보석을 미리 넣어서 세팅해 놓으면 망치와 정을 이용해서 깨서 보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위를 다 깬 다음 안쪽의 색과 보석의 색을 맞추면서 정리를 해보는 활동도 좋습니다. 양손으로 도구를 조작하기 힘들다면 한 손은 돌을 잡고 다른 손은 정을 눌러서 깨도록 하여 난이도를 조절하면 됩니다.
감통백과 TV.
두 번째 장난감은 스퀴즈입니다. 이 장난감도 치료실에서 정말 많이 활용되는 장난감인데요. 특히 소근육과 대근육 발달에 유용한 장난감입니다. 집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부모님들에게 자주 추천드리는 장난감 중 하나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3세 이상입니다. 쉬운 방법으로는 벽이나 창문에 붙였다 떼기를 하면서 손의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저는 창문에 스퀴즈를 붙여놓고 스퀴즈에 고무줄을 끼우기를 해서 활용하기도 합니다. 조금 난이도를 높여 집게를 이용하여 폼폼이나 작은 비즈를 잡아서 스퀴즈 위에 올려놓기 놀이를 하며 소근육 발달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대근육을 발달시키는 활용법으로는 짐볼에 앉아서 스퀴즈를 붙이고 떼보기도 하고 짐볼에 엎드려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서 떼거나 엎드린 자세에서 버티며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짐 볼 이외에도 밸런스 쿠션이나 밸런스 보드 위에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퀴즈를 여러 방향으로 붙이며 재미있는 모양을 만들어보는 활동도 추천합니다.
감통백과 TV.
세 번째 장난감은 분류활동 슈퍼파이입니다. 이 장난감은 분류활동을 하면서 인지능력과 소근육 능력을 발달시켜 줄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3세 이상입니다. 제시판에 맞게 색이나 수, 과일을 분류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집게를 사용하는 소근육 활동은 조작 능력과 힘 조절, 협응 능력을 길러줄 수 있는 좋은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난감은 스피드 반지 보드게임입니다. 보드게임 활동으로 가족 모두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3세 이상입니다. 카드 속 그림과 같이 고무줄을 반지처럼 끼워서 완성하면 종을 치는 게임입니다. 이 보드게임은 시지각 능력과 소근육 발달, 협응 능력, 집중력, 순발력 발달에 도움이 되는 보드게임입니다. 스피드 반지는 그룹 치료에서 인기가 좋은 보드게임입니다. 규칙이 간단해서 아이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가 규칙 활동을 하기 어려워한다면 우선 제시카드에 맞게 끼우는 연습을 먼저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통백과TV와 함께 발달에 도움이 되는 장난감을 활용하여 아이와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